응, 응, 응. 벌줘. 응, 귀여워. 나 혼자 벌 서는 것 같다. 어, 응. 뭐 하는 거야? 아, 나는 오늘 룩 서로 보여주기 찍으려 그런 거였는데. 아. 네, 하늘이 흐리지만 그래도 그래도 해 떠, 떠긴 했는데?
아까 나 해 떴었어. 나 올 때까지만 해도. 그래서 여우빈가 했는데.
야오야 야오야. 아, 맞다 저거.
응.
피규어 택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이 택시.
그래서
뒤에도 있어.
어머.
봄이가 그러니까 봄이가 말한 데가 여기야. 이 검정 색깔. 근데
근데 저 앞에도 카페가 있어.
그 근데 브런치야?
브런치가 있냐가 문제지.
여기란 말이야. 근데 여기 나, 막 날씨 좋을 때 와야 예쁜 것 같더라. 바깥에 자리가 많아가지고. 응.
아니, 근데 closed가 열 시니까 뭐지?
어, 여기 우리 나온다. 뭐. 야. 근데 안에 불 꺼져 있어.
응.
응. 다 오늘 아- 쉬는 거 아니야? 근데 네이버에 되는 걸로 있었는데. 뭐야, 완전
그리고 근데 이쁘긴 하, 하고.
카페 맞아?
어, 그럼 일단 가볼까?
있다. 파스타, 피자, 샐러드, 스프. 스프 맛있겠다. 아니, 가게 너무 예쁘게 생겼다. 야, 소감빵이래. 귀여워. 응?
빵을 먹지 말라.
빵 먹지 말래?
응.
빵 먹으면 안 되지. 이런 느낌이라고? 근데 너 핸드폰으로 찍어야 돼. 아니야? 내 걸로 찍어? 난 어색해서 자꾸.
유혹하는 눈빛이야, 봐봐.
응?
음. 해봐.
음.
<laughs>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미간을 어떻게 하라 했었는데?
음.
이거 올려도 되는 거야? <laughs> 안에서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오늘은 아미 생일 전날.
맞아요.
뽀비 뽀비 뽀뽀 뽀.
기다렸다 먹자. 내 장갑 주시는 거. 내거. 십, 십, 십육 대 구로 해야 돼.
어.
<laughs> 다 핸드폰 들고 사진 찍고 있어. 역시.
아미 햄버거 쌓듯이 쌓아봐봐.
하고 있죠?
어.
응. 자, 물론 내가 먹을 거 아니고 보미가 먹을 거야.
잠깐. <laughs>
됐죠?
네. 아니지, 크림을 먼저 올리고. 옳지. 거기 위에 딸기잼을 바르고. 우와! 바나나를 올리고.
딸기잼 반밖에 안 올랐다.
<laughs>
와, 진짜. 진짜 이거 다이어트
위에 한 번 더 팬케이크를 올려주세요.
폭행인데 폭행?
누가 먹을 거야?
봄이. 봄아.
먹어줘.
근데 그거 아, 과연? 와, 내 쪽에서 보면 진짜 대박. 딸기잼이 주룩하고 내리는데. 진짜 맛있어?
맛있지?
아, 궁금한다.
아, 맛있지.
바나나 들어간 게 진짜 맛있어? 알겠어. 완전 이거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보면 안 돼. 아니, 오히려 봐야 되나?
음.
지금 앞에서 보고 있구나.
아, 침 나와. <laughs>
너무 인위적인.
내가 먹는 거는 이불 얘기.
왜 안 찍어줘, 나 만드는 거.
어, 미안. 어, 에, 바, 바나나 넣고.
얘로 이제 덮어.
맛있겠다. 폭신폭신. 얼굴 전체 나오게 찍어줘요? 아니, 입만 나오게 찍을까요?
모르겠어요.
알아서 찍어볼게요.
아, 옆에 주르륵 흐르는 거.
아, 아하하하.
어?
아하. 아, 맛있겠다.
음, 못 먹겠는 거야.
어떠십니까?
목에 너 맛있어요.
어떠십니까? 맛있어요?
네.
무슨 맛이에요?
바나나 팬케이크.
바나나 팬케이크?
이거를 에, 폭신폭신해요.
폭신폭신해요? 달달해요?
음,
맛있겠다. 나머지 먹었죠.
완전 혈당, 혈당 스파이크 땡기는.
뭐라는지 모르겠고. 맛있어.
음,
따봉.
음.
야, 맛있겠다.
음, 맛있겠지?
맛있겠지, 못 먹겠지. <laughs> 귀여워. 토끼 같아. 취소.
카메라만 되면 몇 층이야?
옷승인가?
오 층. 이. 어? 카드 떨군 줄.
어, 진짜? 피.
뽀뽀삐뽀뽀삐뽀.
어, 여기 사 여기 사 층이 없어.
어, 사 층. <laughs> 끝방이다. 오른쪽. 앞에 여기 적혀 있었는데.
아, 아, 그렇네.
비 와가지고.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나 봐.
어. 생긴 지 두 달도 안 됐을걸? 짜잔. 여기 들어오면 우리가 나온다. <laughs> 언제, 언 <laughs> 신발 벗는데 오래 걸리는구나.
어, 양말이 쭈글쭈글해졌어.
나, 나는 <laughs> 여기가 노래방 기계 있는 거야. 가운 있어, 두 개. 음. <laughs> 응, 이렇게 해서 여기가 스파인데 우리가 생리하느라 못해. 스파 두 개, 두 이인용인데.
어, 안에 스파 존이 있네?
어.
어, 나중에 나 나중에 한번 와봐야지.
여기 티비도 짱 크지? 진짜 크지? 괜찮지? 야, 이, 야, 이거 평일에 구만 원이야, 여기.
주말은 모르겠어. 엄청 싸지 근데.
난 평일.
기계도 있고 스파도 있고 티비도 겁나 큰데.
그러니까 고데기도
스타일링도 있고.
어, 스타일리,
있고.
파운업도 있네.
슬라이더도 있어.
좋아.
대박이지.
고데기도 있네.
여기 이 부- 무드등 이런 데서 사진 찍으면 얼마나 예쁘게 나오겠니, 조명이.
아, 근데 이거가 좋다. 이거가 좋다. 스파존이 따로 있는 게 좋은데?
근데 우리 저번에 갔던 거는 지금처럼 이렇게 완전 분리돼 있지 않고 완전 그
어.
어,
어, 어.
뒤였잖아. 그래서 나 혼자 잘나 그랬는데 너네가 노래 너무 크게 나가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응.
근데 이렇게 해도 시끄럽긴 해.
약간 맞지?
응.
근데 그 여긴 역시 따로 어, 이게 따로인 게 좋아.
여기 원오크락 노래 진짜 많다고.
음, 맞아.
여기 고데기도 있어.
그래서 얘는 그런 게 많네.
강릉에 고데기 없는 곳 은근 많잖아.
맞아, 많지.
응. 근데 여기 고데기 있어. 여기.
좋네.
봄아,
어? 오빠한테 동영상 찍어서 보여줘야지.
봄아.
어?
유튜브.
편집점.
냉철하게 다 돌아가는 거 봐. 네.
안 돼!
<laughs> 응, 안 꺼? 응, 안 꺼? 아니, 다들 어디 갔냐?
편집 좀.
그 와중, 그 와중에, 야, 쟤는 계속 음, 진짜.
편집 좀 해줘.
그죠?
편집점.
Birthday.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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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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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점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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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피.
내 맘 그동안 표현 못해서 미안해. 쑥스러웠나봐 사랑한단 말 두 눈을 감아줄래.
두 눈을 감아?
축하해 Happy birthday to my love.
케이크 깐다 말했어.
십 년이 지나도 하루가 지난 것처럼 변하지 않기를 매일 설레기를 나는 약속해. 고마워 너무 thank you for my love. 너 태어나줘서 오늘 이렇게 내게 와줘서 널 만난 건 내게 큰 행운이야. 자 이제 촛불을 꺼줄래 my love.
촛불, 아, 촛불.
이거 하나만은 꼭 알아줄래.
귀여워. 귀여워, 케이크.
늘 지금처럼 Everything to me. 십 년이 지나도 하루가 지난 것처럼 변하지 않기를 매일 설레기를 나는 약속해 my love. 아직도 꿈만 같은 걸. 천사 같은 사람이 날 보며 웃어 이렇게 넘치고 넘쳐서 감당 안 된 일만 전부 줄 거야. 고마워 너무 Thank you for my love. 너 태어나줘서 그리고 내 곁에 있어줘서 널 만나서 다시 난 태어난 거야. 자 이제 이 밤 지켜줄래 my love. 생일 축하합니다. 아 미안해 잠깐만. 생일 축하합니다. 부스럭 부스럭 부스럭. 사랑하는 아미의 사랑하는 안 붙어. 사랑하는 아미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나 입술 안 발랐는데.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Thank you. 소원, 소원, 소원. 소원. 아, 근데 불 끄면 안 되는데?
음, 음, 끝. 하나, 둘, 셋.
아, 잠깐, 모, 모자가 고장나서.
아이고. 하나, 둘, 셋.
나 지금 안 예뻐? 어, 좀 안 예쁜 것 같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고. 잠깐만, 안 돼. 하나, 둘, 셋. 됐어요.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나 술 취해서 울 수도 있어.
나의 사랑하는 친구 아미에게.
음.
어. 안녕 조아무무. 너의 영혼의 단짝 너의 여자친구 하영이란다.
음.
아, 왜 그래? 매년 편지를 써도 매년 편지마다 무슨 얘기를 할까 생각이 든다. 우리가 알고 지낸 지 벌써 십일 년을 향해 가고 있네.
아, 그게 제일 슬퍼.
나의 십 년지기 친구가 되어줘서 고마워. 이렇게 얘기하니까 정말 시간이 금방 지나가는 것 같으면서도 내가 아미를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 어땠을까 참 좋았을 텐데 싶은 순간들이 많이 있었어.
후, 우리, 우리 아미도 그렇게 생각하겠지? 그러면 너의 힘든 시절들은 없지 않았을까 싶어. 너무 고생 많았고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
왜 일찍 안 알려줬어?
힘들었을까? 감히 공감할 수는 없겠지만 잘 견뎌줘서 묵묵히 참아줘서 참 고맙고 대견하다 내 새끼. 비록 내가 잘난 친구도 아니고 멋있는 친구도 아니지만
아, 멋있다.
항상 안 들을 거야?
그럴 거야.
항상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들어줘. 항상 옆에서 든든한 너의 편이 돼주고 너의 이야기 들어주고 너가 슬플 때는 위로해주고 같이 슬퍼하고 너가 기쁜 일이 있을 땐 같이 숨 넘어가듯이 웃어버리고 화나는 상황이 있을 땐 너보다 더 크게 화를 내줄게. 그런 든든한 친구가 되고 싶어. 솔직히 이건 남자친구가 해야 하는 일인데 나는 여자친구니까 하는 거야. 그렇게 너의 옆에 남게 해줘서 내 옆에 네가 있어서 항상 너무 감사해. 이제는 눈빛만 봐도 웅얼웅얼 못 알아듣는 소리를 해도 서로 너무 잘 아는 사이가 되어 있네. 매일 학교 가자며 깨우던 아미가 우리가 벌써 스물일곱 살이다. <laughs> 나이 먹,
왜 나이 공격해?
나이 먹은 만큼 더욱더 성숙하고 단단해지자 우리. 십일 년 동안 단 한 번도 싸운 적 없이 내 성격 받아줘서 고마워. 너가 나중에 먼 훗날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고 할머니가 되어도 착 달라붙어서 반쪽할 거야. 이건 강요. 소, 소중한 아, 소중한 아미야.
귀여워.
매년 매번 이야기하지만 태어나줘서 고마워. 너의 스물일곱의 생일을 가족 다음으로 내가 제일 축하해. 사실 가족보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거일 수도 있어. 십 년, 이십 년 뒤에도 싸우지 말고 지금처럼 잘 지내보자. 나, 아, 끝났어 이제. 나의 반, 나의 반쪽아 진심으로 생일 축하한다. 사랑해 조아무무. 세상에서 가장 섹시한 킹핫도 하영이가 씀. 다 했어. 왜 울고 그래? 슬픈 내용 없어.
아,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슬프자기밖에 없잖아.
짠.
예쁘다. 잘 만들었다. 어디서 만들었어?
이거 봐, 사진이 박혀있어.
그러게.
여러분, 이렇게 내 편지 낭독 끝났습니다. 뭐 안, 들리지 안 들릴지 모르겠지만 울, 울고 어떡하면 좋아.
예쁘다. 예쁘다. 이거 어디서 했을까?
<laughs> 어, 어떡하면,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하고 싶다.